오늘은 물 먹는 하마분들을 위한 쿠팡 꿀템 바로 갈게요. 이건 전기 필요 없이 물만 부으면 정수할 수 있는 에코 정수기예요.
시, 에, 예요.
2.4리터 대용량이라 500ml 5통을 만들어낼 수 있고 필터를 통해 유해물질 34종을 99.9% 제거해줘서 걱정 없이 마실 수 있어요.
고, 서, 어요.
필터도 친환경으로 만들어져서 미세 플라스틱 걱정 없고 4인 가족이 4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가성비 정말 짱이에요.
고, 예요.
매번 끓여 마시거나 생수 사서 드신다면 꼭 싸보세요. 무거운 통에 든 음료 마실 때마다 은근 손목에 무리가 자동 디스펜서 하나 영입했어요.
은, 서, 어요.
장착했을 때 고정력 단단하고 건전지 넣으면 바로 컵에 따라 마실 수 있는 구조로 한 손으로 가볍게 누르기만 하면 음료가 나오니까 무거운 거 들기 힘든 아이들도 쓰기 편한 데다가 굳이 병을 꺼내지 않아도 돼서 생활 속 귀차니즘을 줄여주는 실속템이에요.
고, 로, 까, 가, 서, 는, 예,
밤새가며 영상 편집을 하는 편이라 에너지 드링크가 한 박스씩 쟁여져 있는데 박스채 넣어놓으니까 보기에도 안 좋아 캔음료 디스펜서 장만했어요.
라, 네, 와, 어요.
24캔 다 들어가는 5단 볼 레일이라 하나 꺼내면 뒤에 있던 음료가 앞쪽을 채워줘 다음 음료 꺼낼 때 정말 편해.
네, 서, 음요,
음료 사이즈에 따라 간격 조절할 수 있고 고정도 돼서 음료 보충할 때 편해.
고, 음,